안녕하세요. 오늘의 MLB 경기 바로 분석 시작합니다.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워싱턴 대 보스턴. 워싱턴 호안하돈 데뷔전. 호안하돈 투수의 빅리그 데뷔전이다. 호안하돈 투수는 올 시즌 싱글 A 6승 4패, 4.97와 더블 A 1승 2패, 6.43을 거쳐서 트리플 A에서 한 경기 승패 없이 4이닝 무실점을 기록하고 콜업된 우완 유망주 투수. 152km의 직구와 고속 슬라이더를 장착하고 있으며 체인지업은 아직 더 가다듬어야 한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 보스턴 크리스 세일 5승 1패 2.90. 크리스 세일 투수는 이전 경기 9월 29일 원정에서 볼티모어 상대로 5.1이닝 4피안타 1볼넷 6K 3실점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9월 23일 홈에서 뉴욕 메츠 상대로 5이닝 6피안타 2볼넷 8K 2실점 승리를 기록했다. 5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올 시즌 8경기 5승 1패, 한 경기 QS는 성적이며 40이닝 17실점 13자책의 기록. 크리스 세일 투수는 2019 시즌 팔꿈치 통증으로 시즌을 일찍 마감했고 이전에 3월 수술을 받고 긴 재활의 시간을 보냈던 보스턴의 에이스였던 투수. 2012년부터 2018년까지 8년 연속 두 자릿수 승률을 기록했으며 빅리그 통산 114승 75패의 기록. 올 시즌 마이너리그에서 5경기 1승 1.35, 트리플 A에서는 2경기 1승 0.94, 9.2이닝 15K 1실점 기록 속에 콜업되었으며 올 시즌 8차례 등판 중 7경기에서 구속이 올라왔고 변화구의 움직임도 현란한 모습을 보이면서 5승 1패를 기록했다. 올 시즌 원정에서 1패 3.97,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코멘트! 선발 싸움에서 크리스 세일 투수가 우위에 있고 최종전에서 승리를 기록하면 자력으로 와일드카드를 확보하게 되는 보스턴의 강한 동기부여에 배팅 포커스를 맞춰야 하는 경기. 보스턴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추천 배팅. 승패 보스턴 승. NBA-1.5 보스턴 승. 언오버 9.5 오버. 뉴욕 양키스 대 템파베이. 뉴욕 양키스 제임슨 타이언 8승 6패 4.40. 제임슨 타이언 투수는 이전 경기 9월 29일 원정에서 토론토 상대로 2.1이닝 1피안타 1볼넷 2K 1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9월 7일 홈에서 토론토 상대로 7이닝 3피안타 2홈런 2볼넷 5K 3실점 패배를 기록했다. 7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온 이후 2연패에 빠졌으며 올 시즌 28경기 8승 6패 8경기 QS 기록이며 10경기에서 5이닝을 채우지 못했던 상황. 올 시즌 28차례 등판 중 17경기에서는 강력한 구위의 제구가 잡혔던 모습이었고 나머지 11경기에서 어디로 튈지 모르는 럭비공과 같은 경기력 기복 현상이 문제가 되었던 상황. 또한 이전 경기 조기 강판을 기록했고 2연패 흐름에 있지만 최근 15경기 7승 2패를 기록하는 과정에서는 7경기에서 QS 2골을 기록했고 3경기를 제외한 나머지 12경기는 안정감이 있었다. 올 시즌 홈에서 5승 2패 3.40, 올 시즌 상대전 2패 6.52 기록이 있다. 템파베이 마이클 와카 3승 5패 5.26. 마이클 와카 투수는 이전 경기 9월 29일 원정에서 휴스턴 상대로 5이닝 노히트 2볼넷 6K 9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9월 22일 홈에서 토론토 상대로 3이닝 3피안타 무사사구 4K 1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29경기 3승 5패 성적이며 선발로서는 올 시즌 22경기 3승 4패 3경기 QS 기록.
2019 시즌 세인트루이스 소속으로 6승 7패 4.76을 기록할 당시보다 페이스가 떨어진 모습이며 올 시즌 22차례 선발 등판 중 이전 경기에서 무실점 경기를 해냈고 14경기에서 기본은 해내고 있지만 나머지 9경기에서는 아쉬운 모습이 나타났다. 올 시즌 원정에서 1승 4패 6.05, 올 시즌 상대전 1승 2.16 기록이 있다. 코멘트. 전일 경기 패배로 2연패에 빠진 뉴욕 양키스는 최종전에서 와일드카드 확보를 위해서는 반드시 승리가 필요한 상황. 뉴욕 양키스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추천 배팅. 승패 뉴욕 양키스 승. 핸디 -1.5 뉴욕 양키스 승. 언오버 9.5 언더. 분석은 배팅에 도움을 드릴 뿐 결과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